지금이라도 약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아까 저녁 먹었으니까 세 번째 먹어야지.
할렐루야. 아우, 깜깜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네, 그죠? 할렐루야. <laughs> 깜깜해가지고 지금 이게 하나도 안 보이네. 이게 뭐, 뭐지? 어, 이게 깜깜해서 안 잡히나 보다. 아, 아, 오, 어떻게 하니까 약간 지금, 아, 커뮤니티에 이 오늘 사정상 어, 저녁 아홉 시 중보기도, 어, 이거 뭐, 이거 뭐야? 아, <laughs> 할렐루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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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니, 내가 보이네. 이게 내가 보이면 안 되지. 잠깐만. 그래서 그랬구나. 어, 어. 아, 이렇게 할까? 그냥 내가 보여도 괜찮겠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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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어. 할렐루야. 커뮤니티에, 어, 오늘 밤 또 아홉 시 기도회와 밤 영 시 골방 기도회는 오늘 사정사 우리 언니가, 언니랑 또 미자네 동생네 가족이랑 지금 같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어가지고, 어, 기도를 못해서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한테는 떴는지 저는 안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열었어요. <laughs> 할렐루야. 그래서 지금 이게 막 잘 안 보이고 그런데 동생이 앞에서 라이트를 켜주니까 이래 보이네요. 살롬 반갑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까봐 어, 혹시 들어오셨으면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. 댓글은 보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달았어요. 아이고, 엄청 궁금해요. 저도 여러분들 있는 그 자리에서 만나고 싶은데 또 이렇게 오늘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언니랑 동생네 부부랑 지금 할렐루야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. 살롬 할렐루야. 그래서 오늘 힐링 타임을 보내고 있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아이고, 장미 장로님 할렐루야. 또 이렇게 한번 해야지. 반갑습니다. <laughs> 할렐루야. 우리 김의성 목사님, 김의성, 김의성 목사님. 어, 김미자, 김미자가 보냈구나. 어, 할렐루야. 야, 능력 전에 라이트 불 켜면서도 또 댓글 다시고. 아유, 장로님, 예, 할렐루야. 오늘 어, 이제 우리 언니랑 그동안 기도하고 있는, 그죠? 우리 언니랑 같이, 아, 장로님, 반갑습니다. 아유, 장로님 때문에 해피 바이러스가 더 충만 충만합니다. 나 장로님 그건 너무 재밌어 진짜. 날마다 그거 올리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할렐루야. 그래 장로님, 오늘 우리 언니랑 또 우리 동생네 부부랑 같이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힐링 타임. 그래서 지금 오늘 어, 같이 기도에는 참석하지는 못하는데 자유롭게 기도하시고요. 또 커뮤니티 이렇게 올렸는데 어, 여러분들한테는 뜨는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잘 이렇게 안 보이길래 그래도 궁금해 하실까 봐 아, 올렸어요, 올렸어요. 그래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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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 장로님 꼭 기도해 주세요. 장로님 요새 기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의 능력으로 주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 모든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. 장로님의 따님의 결혼의 문제를 막고 있는 모든 악한 흑암의 권세 저주의 세력들 예수로 명한다. 떠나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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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라. 끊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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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져라. 반드시 믿음의 배우자 예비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. 믿음의 배우자를 속히 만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속히 만나서 믿음의 가정을 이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저도 기도 많이 하고 있어요. 할렐루야. 하여튼 우리는 기도하고 있으니까 주님 일하시겠죠. 그렇게 믿음을 갖고 계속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또 이렇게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, 그죠? 되는 것도 주님의 뜻이고 안 되는 것도 주님의 뜻이고 뭔 주님의 뜻이 있겠지 하고, 그러나 우리 기도할 뿐이에요. 기도하면 또 어떤 주님의 기적을 일으킬지, 우리 주님은 기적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. 그 주님을 믿고 할렐루야. 아, 이렇게 우리 동생이 세상, 우리 미자 동생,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김미자. 김미자 동생이 차 안에서 이렇게 키니까 어, 이거 꼼꼼하잖아요. 전혀 안 보이는데. 아, 이거 안 보이네, 안 보이네. 그때 우리 김미자 동생이요, 제 밑에 동생인데 지혜가 많아요. 얼마나 지혜가 번떡이나 <laughs> 지혜가, 지혜가 많은지 앞에서 라이트를 딱 켜주네요. 핸드폰 그 라이트로 이렇게 하니까 딱 이렇게 되네요. 어, 할렐루야. 너무 좋네. 그래 장로님, 우리 시간에 같이 또 우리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자연스럽게 끌 테니까 장로님은 어, 보고 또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장로님의 문제를 놓고 결혼의 문제 어, 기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도요 얘기하잖아. 우리 딸 스물네 살 때부터 시집 보내려고 했는데 십 년 만에 <laughs> 서른네 살 때 결혼하더라고. 그리고 남편 김열정 목사님, 야, 남편 김열정 목사님 저기 뭐예요? 음, 저기 십오 년 넘게 눈물로 기도해가지고 또 남편 김열정 목사님 세워지고, 그러나 기도하며 반드시 그 때와 시는 주님한테 달렸지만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걸 믿으시고 장로님, 어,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. 우리 장로님, 우리 그, 그 우리 특별히 이제 한번 어, 이렇게 한번 기도합시다. 우리 우리 자녀 놓고 결혼의 문제를 맡고 있는 영혼 예수 이름을 갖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믿음의 배우자 속히 만나가지고 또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이다. 우리 민성 목사님 할렐루야. 풀리리라 하하 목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할렐루야. 우리 민성 목사님은 또 저를 또 하하 목사로 져가지고 또 아이고 풀리리라 목사인데 나는 또 풀리리라 하하 목사까지 내가 반갑습니다. 살로 우리 민성 목사님, 저는 오늘 우리 그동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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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족, 우리 언니, 우리 언니하고 우리 내 밑에 김미자 동생네 부부하고 같이 이렇게 힐링 타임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어, 권사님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우리 장모 장로님이 올린 그 닉네임 있잖아요. 그죠? 그거 웃는 모습에 손 요렇게 하는 거 같이 해요. 시작. 반갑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잘 안 보여. 그죠? 잘 안 보이지만 아이고 반갑습니다. 야, 더 반갑네. 다시 한번 합시다. 시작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요. 이게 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들으시니까 또 리바이벌 해야 돼. 또 리바이벌. 그래요. 오늘 좀 여러분 놀라셨죠? 근데 재밌네 했더니 와, 장미 장로님 또 올렸네요. 할렐루야. 우리 장미 장로님이 올린 거 있죠? 같이 한번 해요. 시작. 반갑습니다. 할렐루야. 아이고 우리 장미 장로님 그 닉네임 때문에 해피 바이러스가 더 충만해, 더 충만해. 난 그것만 보면 얼마나 웃긴지 몰라. 그래서 그걸 한번 나는 어디서 이렇게 보낼 때 한번 해볼라 하니까 또 못 찾겠더라고 또. 그래요. 여러분 놀라셨죠? 근데 또 이렇게 만나니까 또 반갑고 좋네요. 그죠? 아이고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는 거예요. 그래. 그래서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또 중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어 이제 여러분들 오셨으니까 또 이제 장미 장로님 같이 합심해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지? 여러분 각자 문제를 갖고 또 나라 민족 위해서 늘 기도하는 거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리라.
여러분 중보기도 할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고요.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내가 그들 중에 주님이 계신다 그랬죠. 우리의 기도 주님이 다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. 중보기도만 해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이 그 기뻐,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기 때문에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여호와를 기쁘게 해라. 그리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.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얼마나 어렵고 위경 가운데 있죠. 이 나라 이민족이 지금 위경 가운데 있어요. 코로나로 인하여서 지금 예배를 못 드리게 하잖아요. 교회를 문을 닫고 이게 지금 말이 되냐고요. 코로나 전국이 하루속히 끝나고 교회 예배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해주시고, 또 이 나라 이민족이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속히 안정되게 해달라고 해주시고, 또 세계 선교사님 이 코로나 시기에 선교사님들 얼마나 힘듭니까? 기도하시고, 또 이 땅에 문 많은 영혼들이 이 지금 전국은 예배를 못 드리게 하지만 이 나라의 민족 아직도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하루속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온전히 기독교 문화로 정착돼서 사회, 경제, 정치적으로 기업들 모든 분야 분야 다 예수 믿는 자들이 장악해서 온전히 기독교 문화로 정착돼서 모든 악의 세력들은 떠나가고 권모술수는 떠나가고 거짓과 남마는 그런 것들 다 떠나가고 오로지 진리의 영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주님이 이 나라 이민족을 다스리는 가운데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서로서로 주님의 사랑으로 할렐루야 그렇게 이 나라 이민족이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또 나라 대통령과 이정자들 또 이렇게 정치를 잘 할 수 있도록 중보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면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잖아요. 그죠? 그러면요 여러분들의 문제는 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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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. 그러지만 또 여러분 마지막에 여러분의 그 기도도 또 하시고 그럴 때 야 얼마나 좋아요. 우리가 이 시간이 기다려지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요 이 시간이 기다려 제가 환경이 이렇게 한 환경이지만 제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래 이 시간이 우리 제가 오래 이렇게 할 상황은 못 되고요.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여느 때처럼 하는 거 우리 중보기도 중보기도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어, 첫, 첫 번째 할 때는 먼저 회개기부터 다 한다 그랬죠. 회개기도. 너희가 회개할 때 우리 우리 주님은 어, 성령 충만 준다 그랬어요. 요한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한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. 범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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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 충만 받을 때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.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원하노라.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지금 기도하는 게 여러분 저축하는 거예요. 저축. 하늘에다 저축하는 거예요. 여러분 필요할 때 그때 그때 우리 주님은요 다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. 저도요 예수 믿고 결혼하고 오 년 동안 그렇게 살다가 예수 믿고 지금까지 밤낮으로 눈물의 기도로 이렇게 사는데 모든 것 그때 그때 주님이 다 풀어주셨잖아요. 아이고 우리 할렐루야 우리 사모님 들어오셨네. 이말순 사모님 아이고 사모님 들어오셨네. 우리 박성희 권사님이 이번에 명절에 내려가신다는데 또 맛있는 거 하시느라고 또 바쁘시겠네. 우리 박 이말순 사모님에게도 우리 다 같이 격하게 우리 환영합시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박길영 목사님 안 나오시고 뭐 하시나. 오바 박길영 목사님 나오시라고 하세요. 사모님 오바. 오늘은 이게 특별 이벤트요. 특별 이벤트. 살다 보면 이런 날이 있고, 아 너무 좋네. 또 이렇게라도 만나니까. 할렐루야. 그래요. 우리 장미 장로님 봐봐요. 우리 사홍현 사모님이 우리 들어오셨다고 봐요. 격하게 환영하잖아. 손을 이래가지고 막 반갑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 사모님은 또 호호호 하시네. 우리 같이 한번 웃어봅시다. 웃음 발사 시작. <laughs> 할렐루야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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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성희 권사님은 닉네임이, 아 요건 또 뭐야 이거 손을 들은 건지 뭔지. 아이 재밌다. 우리는 하여튼 어때요? 우리 큰능력 열방티비 중보기도에는 눈물이 있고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. 할렐루야. 너무 좋잖아요. 이 시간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이게요, 날마다 여러분들이 보약을, 영적인 보약을 한 첩씩 먹는 거예요. 이게 여러분 일 년 후 몇 달 후 한번 가보세요. 엄청나게 여러분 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변화된 또 응답 축복이 어, 나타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래요. 우리 여러분들이 또 여느 때처럼 중보기도 하시고 또 여러분 기도하시고 우리 합심해 가지고 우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주의 삼 아 특별 기도회 갔나? 맞아요. 특별 기도회. 그야말로 뭐 산상기도회, 산상기도회처럼 이건 산상기도회야. 이거 뭐 이거, 이거 도로 위니까 지금 도로 도로 기도회네. 도로가 도로가 기도회네. 할렐루야. 기도 전에 그래요. 우리 가지가지 여러분이 그동안 기도하던 거 기도 제목을 갖고 우리 주의 삼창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실 때 저는 또 이게 계속 이룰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제가 끄고 또 이렇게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주의 삼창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의 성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제가 늘 얘기하죠. 기도의 성공자는 인생의 성공자, 신앙생활의 성공자, 목회의 성공자, 삶의 성공자, 간증의 주인공, 기적의 주인공, 축복의 주인공이 됩니다. 오늘도 주의 삼창하고 기도하실 때 기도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주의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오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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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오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오 할렐루야. 오.